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눈 말씀은 창세기 삼십 장 이십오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야곱이 라반에게 자신의 아내와 자식을 이끌고 고향으로 가겠다고 요청하는 내용입니다. 이십오 절에서 야곱은 자신이 사랑하는 라헬이 아들 요셉을 낳자 라반에게 고향으로 보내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입니다. 라헬이 요셉을 낳을 때 야곱이 라반에게 이르되 나를 보내어 내 고향 나의 땅으로 가게 하시되 내가 외삼촌에게서 일하고 얻은 처자를 내게 주시어 나로 가게 하소서. 내가 외삼촌에게 한 일을 외삼촌이 아시나이다. 자, 이때 이미 라반에게 약속한 십사 년이 모두 지난 후로 보입니다. 하지만 그것보다 요셉의 출생을 시점으로 삼은 것은 야곱이 자신의 인생에서 라헬과 요셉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야곱은 라반에게 자신을 보내달라고 강력하게 요구합니다. 그는 자신뿐만 아니라 자신의 아내들과 자식들도 달라고 요구합니다. 이는 자신이 라반을 위해서 일하고 얻은 정당한 가족들이기 때문입니다. 야곱은 자신이 그동안 한 일은 라반이 알고 있다고 말합니다. 야곱이 라반에게 이렇게 요청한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 현재 야곱의 지위가 애매하기 때문입니다. 처음에 야곱은 라반의 조카로 친척의 지위를 가지고 있었지만 라헬을 얻기 위해 라반을 위해 일하면서 점차 종으로 여겨졌던 것으로 보입니다. 자신의 처와 자식을 달라고 말하는 표현은 출애굽기 이십일 장 삼 절에서 육 절까지의 종의 규정을 생각나게 합니다. 만약 순수하게 조카나 사위로만 여겼다면 야곱이 아내와 자식들을 달라고 요청할 필요가 없을 텐데 이런 요청을 하는 것을 보면 라반이 점차 야곱을 종으로 부리고 있었다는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둘째, 야곱은 빈손으로 라반의 집을 나갈 생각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라반의 집을 떠나면서 그동안 부당하게 착취당한 자신의 몫을 받아서 나갈 생각을 했습니다. 즉, 자신이 라반에게 얼마나 유익이 되었는지 상기시켜 라반이 야곱과 협상을 하지 않으면 안 되게끔 만드는 것입니다. 이 요청에 라반은 다음과 같이 반응합니다. 라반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로 말미암아 내게 복 주신 줄을 내가 깨달았노니 네가 나를 사랑스럽게 여기거든 그대로 있으라. 또 이르되 네 품삯을 정하라. 내가 그것을 주리라. 야곱이 예상한 것처럼 라반은 야곱이 떠나겠다는 말에 당황합니다. 그리고 라반은 야곱의 마음을 누그러뜨리기 위해 아부하기 시작합니다. 그는 야곱에게 매우 겸손한 표현인 부디 혹은 제발이라는 표현을 사용하며 은혜를 얻기 원한다고 말합니다. 이 표현은 일반적으로 아랫사람이 윗사람에게 은혜를 바랄 때 쓰는 것입니다.
라반은 여호와께서 야곱 때문에 자신에게 복을 주셨다는 사실을 알았다고 고백합니다. 라반은 이 사실을 점을 쳐서 알게 된 것입니다. 우리말로 깨닫다라고 번역된 말은 점을 치다는 뜻의 동사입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 라반은 여호와를 믿는 신앙이 없었고 그 지역의 다른 신들을 섬기는 사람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라반의 고백은 창세기 이십일 장 이십이 절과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의 아비멜렉의 고백과 비슷합니다. 그러나 라반은 야곱의 요청을 수락하는 대신에 협상을 요청합니다. 임금을 정하면 자신이 주겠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서도 라반은 명령형이 아닌 매우 부드러운 말로 야곱에게 요청하고 있습니다. 라반의 입장에서는 야곱을 잃는 것보다 임금을 주는 것이 훨씬 이익이 되기 때문에 임금을 줄 테니 머물러 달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야곱과 라반의 처지가 바뀌었습니다. 창세기 이십구 장 이십칠 절에서 야곱에게 자신을 위해 일하라고 명령하던 라반이 지금은 제발 머물러 달라고 사정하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처지가 역전이 된 이유는 단 하나, 여호와께서 야곱과 함께 하시며 그에게 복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야곱의 예상대로 라반이 자신이 떠나는 것을 반대하며 협상하려고 하자 좀 더 유리한 위치를 점하기 위해 자신이 라반을 얼마나 열심히 섬겼고 라반의 양들을 잘 돌봤는지 라반도 잘 알고 있다는 사실을 상기시킵니다. 삼십 절입니다. 내가 오기 전에 외삼촌의 소유가 적더니 번성하여 떼를 이루었으니 내 발이 이르는 곳마다 여호와께서 외삼촌에게 복을 주셨나이다. 그러나 나는 언제나 내 집을 세우리이까. 하나님께서 자신으로 인해 라반에게 엄청난 부를 주셨다는 사실을 상기시킨 것입니다. 발이 이르는 곳마다 라는 표현은 야곱이 하는 모든 일에 은혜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자신의 공로를 라반에게 다시 확인시킨 후에 야곱은 그럼 자신은 언제 자기 집을 세울 수 있냐고 말합니다. 떠날 수밖에 없다는 뉘앙스를 풍기고 있는 것입니다. 야곱이 마치 떠날 것 같은 뉘앙스로 말하자 라반은 다급해져서 이제 자신이 무엇을 해주면 좋겠는지 묻습니다. 임금뿐만 아니라 원하는 것을 다 주겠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라반은 야곱이 의도한 대로, 야곱이 원하는 대로 주겠다고 약속을 하게 되었고, 그제서야 야곱은 자신이 원하는 말을 말합니다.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입니다. 라반이 이르되 내가 무엇으로 네게 주랴? 야곱이 이르되 외삼촌께서 내게 아무것도 주시지 않아도 나를 위하여 이 일을 행하시면 내가 다시 외삼촌의 양떼를 먹이고 지키리이다. 오늘 내가 외삼촌의 양떼에 두루 다니며 그 양 중에 아롱진 것과 점 있는 것과 검은 것을 가려내며 또 염소 중에 점 있는 것과 아롱진 것을 가려내리니 이 같은 것이 네 품삯이 되리이다. 후에 외삼촌께서 오셔서 내 품삯을 조사하실 때 나의 공의가 내 대답이 되리이다. 내게 혹시 염소 중 아롱지지 아니한 것이나 점이 없는 것이나 양 중에 검지 아니한 것이 있거든 다 도둑질한 것으로 인정하소서.
야곱이 라반에게 내건 조건은 바로 이것입니다. 첫째, 현재의 것을 떼어달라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일해서 가져가겠다는 것입니다. 둘째, 아롱진 것과 점박이 등 색깔이 있는 양이나 염소를 자신의 품삯으로 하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야곱에게는 불리하고 라반에게는 매우 유리한 조건이었습니다. 현재 라반의 재산에 손실이 나지 않기 때문이며 또 색깔이 있는 양이나 염소가 태어날 확률은 매우 적기 때문입니다. 야곱이 라반과 협상을 할 때 얼룩이 있거나 점이 있는 짐승을 자신의 것으로 하겠다고 요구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가축의 떼에서 색깔이 있는 짐승의 비율이 아주 적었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야곱의 시대의 계약서를 보면 목자는 임금으로 새로 태어난 양들의 이십 퍼센트까지 받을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그러므로 야곱이 색깔이 있는 짐승을 임금으로 받겠다고 말하는 것은 상식적으로 볼 때 매우 적은 임금을 받겠다고 말한 것이고, 그래서 라반은 기꺼이 동의를 한 것입니다. 라반이 보기에 이렇게 일방적으로 유리한 조건을 마다할 이유가 없기에 그는 당장에 야곱의 말대로 하겠다고 약속을 합니다. 삼십사 절에서 삼십육 절입니다. 라반이 이르되 내가 네 말대로 하리라 하고 그날에 그가 숫염소 중 얼룩무늬 있는 것과 점 있는 것을 가리고 암염소 중 흰 바탕에 아롱진 것과 점 있는 것을 가리고 양 중에 검은 것을 가려 자기 아들들의 손에 맡기고 자기와 야곱의 사이를 사흘 길에 뜨게 하였고 야곱은 라반의 남은 양떼를 치니라. 이렇게 야곱은 라반이 보기에 너무나 어수룩한 제안을 했고 라반은 아마도 야곱의 어리석음을 비웃으며 그 제안을 받아들였을 것입니다. 그는 야곱과 함께 계신 하나님께서 야곱을 위해 어떤 일을 하실지 전혀 예상할 수 없었습니다. 야곱과 약속을 한 라반은 끝까지 최대한 이익을 얻기 위해 색깔이 있는 가축은 골라내어 아들에게 맡겨 삼 일 길이나 되는 멀리 떨어진 곳에서 양을 치도록 조치를 합니다. 조금 더 섞이지 못하게 하는 방책입니다. 오직 흰색만 야곱에게 맡겼습니다. 그런데 야곱은 전혀 예상하지 못한 방법을 사용하여 건강한 양들 중에 색깔이 있는 가축을 얻게 됩니다. 삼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입니다. 야곱이 버드나무와 살구나무와 신풍나무의 푸른 가지를 가져다가 그것들의 껍질을 벗겨 흰 무늬를 내고 그 껍질 벗긴 가지를 양떼가 와서 먹는 개천의 물 구유에 세워 양떼를 향하게 하매 그 떼가 물을 먹으러 올 때에 새끼를 베니 가지 앞에서 새끼를 베므로 얼룩얼룩한 것과 점 있고 아롱진 것을 낳은지라. 나뭇가지를 벗겨 무늬를 낸 가지들을 물 구유에 두었고 이 구유 앞에 건강한 가축들을 몰고 와서 이 가지를 보면서 물을 먹고 임신하게 하여 아롱진 것과 혹은 점 있는 새끼를 낳게 만들었습니다. 이 방법은 유전학적으로 불가능하며 야곱이 속임수를 부린 것도 아니고 가축의 임신 시 태교를 하게 해서 생긴 것도 아닙니다. 창세기 삼십 장의 주제대로 태의 문을 열고 닫는 분은 여호와시기 때문이고 여호와께서 나뭇가지가 있는 물 구유에서 물을 먹은 건강한 가축의 태를 열어 색깔이 있는 새끼를 낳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런 설명은 이 본문에 나와 있지 않고 삼십일 장에서 설명합니다. 여기서 야곱이 한 것은 튼튼한 양과 약한 양을 분류하여 하나님 앞에 보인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야곱은 점점 많은 가축을 얻게 되었고 매우 번창하게 되었습니다. 사십일 절에서 사십삼 절입니다. 튼튼한 양이 새끼 뵐 때 야곱이 개천에다가 양떼의 눈앞에 그 가지를 두어 양이 그 가지 곁에서 새끼를 베게 하고 약한 양이면 그 가지를 두지 아니하니 그렇게 함으로 약한 것은 라반의 것이 되고 튼튼한 것은 야곱의 것이 된지라. 이에 그 사람이 매우 번창하여 양떼와 노비와 낙타와 나귀가 많았더라. 자, 여기까지가 창세기 삼십 장 이십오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 내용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묵상하고 적용해야 할까요? 첫째, 사람을 통해 세상에 복을 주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세상에 복을 주십니다. 하나님은 야곱으로 말미암아 라반의 집에 복을 주셨습니다. 이는 야곱의 일방적인 주장이 아니라 라반도 인정한 사실입니다. 그랬기에 라반은 고향으로 떠나려고 하는 야곱을 붙들기 위해 다시 고용계약을 맺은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릴 뿐 아니라 내가 속한 곳에서 그 복을 흘려보내야 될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둘째, 복을 흘려보내지 않는 자의 어리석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라반은 마치 악덕 기업주처럼 십사 년간 일한 야곱에게 품삯을 지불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약속한 대로 두 딸을 주긴 했지만 야곱으로 인해 많은 복을 경험하고 산업이 번성했음에도 성실하게 수고한 야곱에게 아무런 보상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와서 원하는 품삯을 주겠다며 떠나려는 야곱을 붙잡는 것도 자신을 위한 시도일 뿐입니다. 훗날 이렇게 정한 야곱의 품삯을 일방적으로 열 번이나 변경한 사실이 이를 뒷받침합니다. 라반의 입술로는 야곱과 함께하는 하나님 덕분에 자신이 부자가 되었다고 인정을 합니다. 그러면서도 그 부를 나눌 생각을 하지 않고 야곱을 이용할 궁리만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의 탐욕은 야곱을 연단시키려는 하나님의 작정일 뿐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야곱 편에 서자 라반의 꼼수는 의미 없는 헛된 시도로 전락합니다. 라반은 한마디로 자신의 이익만 생각하는 야비한 사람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와 함께 수고한 자들에게 적절한 보상을 하고 있습니까? 그들이 기쁨으로 일하게 하려면 무엇을 배려해야 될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셋째, 속이는 세상 가운데 참된 승리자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태희의 문을 열고 닫는 분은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야곱이 원하는 대로 얼룩진 새끼들을 만들어 그가 일한 만큼 대가를 얻게 하십니다. 속고 속이는 인간사의 최후 승리자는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하나님 없이는 아무도 꼼수를 부려 스스로 얻으려고 했던 것을 누린 자가 없습니다.
야곱은 라반의 집에서 자기 집을 세울 만한 소유와 기반이 없었지만 하나님은 극적인 방법으로 야곱을 부유하게 하십니다. 인간의 노력과 행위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은혜 때문입니다. 나는 무엇을 기대하고 살고 있습니까? 나의 방법을 내려놓을 때 하나님은 새로운 하나님의 집을 세우십니다. 속고 속이는 세상 가운데 얼마나 잘 속일까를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앞에 얼마나 정직히 행함으로 주님께서 인도하실지를 기대하며 살아가는 성도 여러분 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